샬롬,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건망증이 심한 사람이 있었습니다. 가방을 잃어버렸습니다. 경비실에서 방송이 나왔습니다. 검은색 가방 하나가 경비실에 있습니다. 찾아가십시오. 너무나 기분이 좋아서 찾으러 가는데 또 방송이 나왔습니다. 가방 안에는 에로 비디오 테이프가 들어 있습니다. 가방 주인은 찾으러 오시기 바랍니다. 좀 창피하였지만 그러나 누군지 모르겠지 하고 경비실로 가는데 또 방송이 나왔습니다. 가방 속에 우편물이 있습니다. A동 김아무개 씨로 되어 있군요. 기다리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기억이 잘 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그게 문제가 아니라 가방 속에 무엇이 있다는 말은 안 하여야 했습니다. 개인정보가 노출되는 것은 막아야 합니다. 오늘 또 즐거운 일, 행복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